꾸밀 거야.
촬영을 하는데 구렛나루가 너무 거슬려. 꼬불꼬불 이거 너무 짜증나가지고 미용실을 가려 했는데 내가 맨날 가는 미용사 선생님이 예약이 꽉 찬 거야.
짠! 머리 지식이 있는 건 아니고요. <laughs> 정말 처음 잘라봅니다. 이렇게 이렇게 들어있네요. 미리수를 이렇게 조절하는 거구나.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내려갔다. 음, 무서우니까 십 밀리미터로 한번 해볼게요. 도전. 너무 <laughs> 차이가 없는데? 실 갑니다. 오! 오! 근데 망한 것 같은데? 오, 어떡해? 쉣!
아, 요렇게 밀면 이렇게 되는구나.
십 밀리미터로 다시 해볼게요. 여긴 연습이었다 치고. 오, 잘 잘린다. 아니, 여긴 어찌저찌 됐거든요? <laughs> 여기 어떻게, 여기. 어이씨. 여기도 한번 밀어볼게요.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. 뒷머리가 어떻게 됐으려나? 뒤에가 지금 어떻게 돼 있어요? 괜찮나? 어떻게 하지? <laughs> 뒷머리가 망해버렸어, 어떡해. 일단 정신 차려. 다듬어 볼게요. 아, 너 어떡하지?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으로. 나쁘지 않은 것 같기도 하고. 음. 너 어떡하냐? 생각보다 더 조졌는데?
타삭에 더 집중하라는 신의 계시인 거지.
꾸밀 거야. 어, 어떡해. 근데 포기를 하니까 마음이 편해지네요. 이거 왜 안 잘리냐 이거? 키위 완성! 왜 이렇게 하얗냐? 집에서 객기 부리지 말고 미용실 갑시다. 와, 머리 말릴 것도 없다. 여기하고 여기하고 지금 땜빵이 생겼네? 객기를 부리면 이렇게 됩니다. 한염 내 머리들아.